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엘박사 방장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상가집 갔다 왔더니 죽겠습니다. 며칠 동안 아주 피곤해서 날밤을 새웠다니까. 요즘은 아주 몸이 아주 갔어요. 자, 아, 각설하고 올만에 영상 한번 찍어줄게요. 세븐 현장이 워낙 없어서 루젠 현장이 올만에 하나 있는데, 그 저번에 우리 아낌없는 나무가 우리 사랑하는 우리 준규가 영상을 찍어줘서 여러분 어, zeroing, 아, 영점 조정하는 거 잘 배우셨죠? 그런 거 많이 활용하세요. 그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올라오다가 타고 오다 보니 롤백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점 조정을 지금 다시 잡아줬는데, 어, 보충하는 차원에서 그, 어, 좀 가르쳐주면 좀 활용을 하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충으로 조금 더 쉽게, 어, 우리, 그, 우리 준규는 일을 너무 잘해서 손도 빠르고 말도 빠르고 다 빠르니까, 예, 우리는 이제 우리 노인네니까 찬찬히 내가 슬로우로 하나 좀 가르쳐 드릴게요. 천천히 이해 못 하신 분들 위해서. 자, 아, 우선 전제 조건이 있죠? 전제 조건이. 자, 이 카하부의 방진고무 그 탄성량이 어, 복구, 사람이 타고 좀 내린 다음에 충분하게 정지를 준 다음에 방진고무가 복원될 수 있는 시간을 좀 벌어준 다음에, 자, 수동 한번 놓고 자동 놓으면은, 자, 메뉴가 오픈 메뉴가 있죠. 자, 전제 조건이 이렇게 도어를 오픈한 상태에서, 자, 오픈한 상태에서, 아, 아니죠. 다시요. 자, 오픈한 상태에서 전제 조건입니다. 오픈, 오픈해서 수동을 잡으시고, 자, 수동을 잡으시고, 그 셋업에 베이직에 로드 셀 하는 걸 적어내니까 하는 거예요. 제너럴에 보시면은 이십일에 있죠. 이십일에 이십에 로드. 자, sensing. 어, 뭐가, 뭐가 있죠? 메뉴가 A가 엘에스를, 엘에스 보드를 로드 셀을 사용하겠냐 얘기죠. 여기는 동기기니까 당연히 enable로 돼 있죠. 요걸 disable 하시면 안 돼요. 자, 택에서 그, 요게 뭐 택에 요즘 많이 쓰니까 노트북에도 다 똑같은 원리죠. 로드 셀을 디엘더블유를 기능할 프로토콜을 활성화하겠냐 얘기예요. 자, enable 하셨죠? 이렇게 하시고, 또 이십이 B 모드는 뭘까요? 로드 세팅. 자, 로드 세팅인데 뭐 이름 값이 몇 개 보이네요. 그죠? Sensing data, load 뭐 거시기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C 모드는 sensing data는 말 그대로 지금 현재 sensing을 제가 지금 zeroing을 영 점을 잘 다시 했기 때문에 이게 영 퍼센트예요. 근데 아마 그 우리 회원님들 현장에 가 보시면은 이게 한 뭐 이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막 중구난방이 돼 있을 거예요. 그 사용하다 보면은 그 방진고무가 늘어난 눌림량에 의해서 변하니까 탄성량이 요거를 영으로 맞춰주는 게 지금 오늘 할 작업입니다. 지금 작업을 했기 때문에 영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에이디 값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Load 값을. 음, 그 다음에 엘에스 read 하겠냐. 요거는 엘에스 값을 지금 현재 있는 값을 읽어주려는 거예요. Wait 해버리면은 현재 어, S 하면은 현재 값이 보여주고, 그죠? 어떻게 되는가 하고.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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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건 write 값 쓸 때, 요거는 이제 어, 하중 보드를 만약에 분동이 없는 경우에, 어, 분동 테스트를 못할 경우에 그 변칙적으로 하실 때, 그 무게를 혼자서 하실 때 요 값을 미리 저장해 두면은 그 디엘더블유, 그러니까 택에서 디엘더블유 값을 그 적어놨다가 다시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 엘리베이터는 똑같아요. 아, 요거는 read 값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하고 싶은 거는 그 메뉴에서 보듯이 B를 하는 거죠. 지금 door open 상태에서 하는 거를 다시 볼게요. B에서 load all, all이죠. All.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차에 보는 alignment 맞춘다 그러죠. Al. 이게 미국식 발음으로는 얼, 뭐 영국식 발음으로 얼리나 얼리, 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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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ignment 그랬는데, 자, 이게 alignment 약자죠. Alignment, 이게 road alignment로 보시면 돼요. 얼진, 얼진, 알레진, 얼리진, 뭐 대충 그러니까 그 alignment 한다, 이게 조정한다, 휠 정렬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걸 엔터를 누르셔가지고 어, yes 이러면은 wait 하죠. Waiting 기다려라. 오케이. 그러면 set table 됐네요. 그러면은 이게 영 점 조정을 한 거예요. 그 작업을 하고서 나가서 보시면은 음, 요렇게, 아, 이 자꾸 이래. 엉뚱한 짓거리를 해. 자, 보시면은 여기에 가서 sensing data를 보셔도 마찬가지고 load setting 값을 보시는 것도 그렇고, sensing data를 지금 들어가 보시면 요렇게 영이 됐죠. 제로가. 예, 요렇게 지금 맞췄기 때문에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작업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해놓으면 롤백이 확실히 줄죠. 그러니까 이게 에스티파이브도 그렇고 모든 기종이 다 그렇습니다. 엠알엘 같은 경우는 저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은 방진고무 눌림량이 처음에 치하고 틀려지기 때문에 어, 그 엘에스보드 로드 셀이 있는 타입들은 한 명 탔을 때 뭐 삼십 퍼센트 탔을 때 오십 퍼센트 탔을 때 따라서 어, 인버터에서 지정해주는 전류값이 틀리기 때문에 어, 그게 안 맞으면 롤백이 생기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가끔씩 요거를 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일 년에 한두 번만 해주시면은 롤백이 없게 잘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만 하겠습니다. 바이바이.